자, 얘는 십일 번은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라 그랬어요. 자, 그러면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라 그러면 에스 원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원의 입장에서 봐야 돼. 그지? 이 원의 입장에서 봐야 되는데 이 원의 중심이 여기니까 부채꼴을 요 부채꼴을 생각해가지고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. 그지? 그런데 에스 투는 요 부분이란 말이야. 그럼 에스 원은 요거고 여기에서 얘를 빼는 거는 실제로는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냐면 여기 봐봐. 너희가 구할 수 있게 문제를 주기 때문에 요 핑크색 삼각형, 어, 핑크색 부채꼴, 이 하얀색 부채꼴에서 핑크색 부채꼴이 겹치는 부분이 요 파트지. 요 파트가 겹치잖아요. 하얀색 부채꼴에서 핑크색 부채꼴을 빼버리면 얘 부분은 겹치는 부분은 빠지게 되니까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게 되겠지. 그지? 맞죠? 그래서 내가 구할 수 있는 방향을 잘 생각하면 돼. 그래서 에스 원이 들어있는 이 부채꼴에서 에스 투가 들어있는 이 부채꼴을 빼버리면 얘는 썩 빠지고 없으니까 에스 원에서 에스 투를 빼게 되는 거야. 맞지? 그죠? 음. 그래서 우리는, 아, 선생님 그림 그려. 어, 이렇게 생긴 그래, 그 부채꼴에서, 어, 지금 요렇게 생긴 부채꼴, 요렇게 생긴 부채꼴을 빼야 되겠다. 그러면 여기 에스 원에서 여기, 여기 요 동그라미라고 치면 얘는 동그라미 플러스 에스 원이고 얘는 동그라미 플러스 에스 투니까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 동그라미가 빠지고 없죠. 에스 원 마이너스 에스 투가 되는 거지. 맞죠? 그지? 오케이? 자, 그러면 얘는 이제 중심각의 크기가 육분의 오 파이, 여기도 육분의 오 파이. 그러면 얘는 육분의 칠 파이가 되겠지. 맞지? 그럼 반지름이 얼마예요? 삼이에요. 그죠? 그러면 얘 부채꼴 넓이는 이분의 일, 부채꼴 넓이 공식이 어떻게 돼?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알엘. 이 중에서 얘가 편하겠지. 지금 상황에서는 중심각이 있으니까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. 그럼 육분의 칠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알제곱 세타 육분의 오 파이. 끝났죠? 그지? 응.